먼저 존경하는 개금이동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 우리 부산진구의회 본회의를 참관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 말씀을 드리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부산 개금동 화재로 어린 생명을 잃은 안타까운 소식에 깊은 슬픔을 느낍니다. 고통스러운 이별을 겪고 있는 유가족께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 분 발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성현옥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구정을 애쓰시는 김영욱 구청장님과 관계고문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최우선하는 가야 일, 이동 개금이동 출신의 최정웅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주원초등학교 폐교부지 활용과 관련하여 공신력 있는 종합병원의 시설 확충을 통해 지역민의 의료복지를 향상시키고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도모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안을 제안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의회는 이천이십이 년 인제대학교 부산백병원의 동부산 이전 계획을 반대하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이를 통해 사전 협의 없는 일방적 추진과 지역 의료 공백에 대한 우려를 공식적으로 제기했습니다. 당시 본회의장에서 결의문을 낭독하며 백병원과 교육청, 부산시의 책임 있는 역할을 촉구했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본 의원이 주원초 폐교부지 활용 문제를 중심으로 교육청의 입장 표명과 구청의 교통환경 개선 필요성을 지적하며 의회, 집행부, 교육청 간의 협업 체계의 필요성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특히 해당 자유발언에서는 백병원이 보여준 병원 확충의 의지와 교육청의 매각 불가 입장 사이에서 발생하는 지역 갈등을 언급하며 각 기관이 구체적인 계획과 협의를 통해 지역 현안을 해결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현재 백병원 측은 주원초 폐교부지를 활용한 병원 확장 계획을 검토 중이며 이에 따라 다음과 같은 공공성과 경제적 파급 효과를 기대됩니다. 우선 지역 의료 인프라의 획기적 확충입니다. 심장질환, 뇌혈관질환, 중증 외상 등 골든타임이 중요한 진료 분야에 대한 대응 역량이 강화되며 지역 응급의료 체계의 질적 향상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의대 및 간호대, 교육 환경 개선도 실현될 수 있습니다. 분산되어 있는 실습 공간과 강의시설이 통합되면 교육의 효율성과 질이 높아지고 우수한 지역 의료 인력 양성과 의료 기술 향상에도 크게 기여됩니다. 무엇보다도 주목할 점은 확장에 따른 경제적 효과입니다. 수천 명의 직접 고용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며 이로 인한 임금 지급과 소비 활동은 지역 경제에 직간접적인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효과는 단순한 병원의 확장을 넘어 의료, 교육, 산업, 주거의 유기적인 연결된 정주 환경 조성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도 기관 간의 협의 부족, 주민의 의견 수렴 미비, 활용 방안에 대한 비전 부재 등으로 인해 공론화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다음 같은 제안을 드립니다. 첫째, 교육청은 주원초 부지 활용 방안에 대해 지역사회의 의견을 폭넓게 수렴하고 공공성과 지역 지속 가능한 계획을 조속히 수립해야 합니다. 둘째, 부산진구청은 병원 주변의 교통 및 주차 문제를 포함한 정주 환경 개선 방안을 적극적으로 마련해야 됩니다. 셋째, 우리 의회는 지역사회의 상생 발전 협의체를 통해 병원, 교육청, 집행부와 긴밀하게 협, 협력하여 사후 조정자가 아닌 사전 정책 조정자로서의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주원초 폐교 부지는 단순한 유휴지가 아니라 부산진구의 미래 의료 환경, 지역 경제, 교육 기반을 함께 설계해 나갈 수 있도록 전략적 거점입니다. 이제는 어느 기관의 단편적 판단이나 일방적 결정만으로 이 문제는 풀 수 없습니다. 이에 당사자 모두가 함께 논의하고 함께 설계하며 함께 책임지는 방식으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